뜻입니다. 그리고 그냥 좋다, 그리고 좋게 하겠다, 또한 좋게 만들겠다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전의 상태보다 더 좋은 것으로 만들어 가겠다. 만든다고 하는 것은 더 좋은 것을 있으면 이것보다 더 좋은 것. 뭐 간단하게 우리가 예를 든다면 돈을 백만 원 벌던 것을 천만 원 벌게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경제적인 수준이 지금보다는 더 월세방에 살다가 아니면 전세로 살다가 이제 그 집을 사서 <clears throat> 우리가 더 물질적으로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된다든지, 아니면 문화나 뭐 외교적이나 또 국방이나 이런 국가적으로 보면 모든 것이 더 좋게 더 큰 대우를 하나님이 해 주시겠다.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와 같이 더 큰 대우를, 좋은 대우를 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그 십일 절 끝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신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라고 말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는 <clears throat> 세 가지가 중요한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백성입니다. 백성. 어, 다시 말해 영토입니다. 영토. 사람들이 있으려고 하면 자기 땅이 있어야 되죠. 여러분, 우리도 대한민국이 있으니까 우리가 백성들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땅이 있고 사람들이 있어도 그 나라의 주권, 그 나라의 주권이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권리는 백성들에서 나옵니다. 국민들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권은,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는 백성과 영토와 이 주권이 바로 이와 같이 세 가지의 요소가 있는데, 오늘 강조해 주고 있는 부분은 뭐냐? 하나님이 누구냐? 다시 말하면 주권은 어디서 나오느냐?
권세의 주권은 누가 주느냐? 생명의 권리는 누가 가지고 계시느냐? 전쟁의 승리는 누가 하게 하느냐? 이 모든 것이 오늘 말씀처럼 내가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생명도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인류 국가의 뭐 정치적인 권력이나 모든 것은 누가 주느냐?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이 주셨던 이런 주권을 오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로 돌아가서 <clears throat> 인자야라는 말, 인자야, 인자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가리켜서 인자야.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나 또 시편에서 보면 인자라는 단어를 가끔씩 쓰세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어떨 때는 성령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주로 그 선지서에서는 인자라 그러면 그 책을 기록하게 된 주인공이 누구냐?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인자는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자, 에스겔 선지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해라. 무엇을 예언한다 말이냐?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왜? 여러분, 백성과 영토와 주권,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백성들이 없다는 거예요. 뭐만 있고? 영토만 있고. 영토와 주권은 있는데 뭐가 없느냐? 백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산이라고 표현했어요. 산. 그러면 백성들이 어디로 도망가느냐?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전쟁으로 말미암아 죽기도 하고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땅이 황폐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막 갑자기 홍수가 나서 사람들이 떠내려가서 죽기도 하고 지금 코로나십구처럼 이런 전염병이 돌아서 백성들이 막 수십만 명이 막 죽어가는, 자, 이런 일이 에스겔 선지자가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뭐예요? 자, 너의 백성들은 전쟁과 기근과 그리고 수많은 재앙을 통해서 다 죽고 뭐만 남았느냐? 산들만 남았다. 영토만 남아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러분, 하나님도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자기 백성인데 자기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늘 우상 숭배하고 우상이 하나님이라고 착각을 하고 섬겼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백성이 없고 영토만 남고 하나님의 주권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참 비참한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한다. 아하, 옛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여기에 나오는 이 옛적 원수들은 다시 말하면 앞에 나오는 에돔 족속입니다. 이방인들. 그래 옛적 높은 곳을 가리키는데 옛적 높은 곳은 뭐냐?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은 옛적부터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모든 민족에게 존경을 받았으나 범죄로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지금은 망해졌다 이 말이에요. 누구로 말미암아 망해졌냐? 에돔 족속 때문에. 에돔 족속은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의 선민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게 된 것을 보고 기뻐하면서 자기들의 유익을 보려고 했던 저 에돔 족속도 함께 멸망시켜버렸다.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했다. 우리 어제 오늘 아침에 말씀했죠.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자기 자식을 조롱을 당하면 하나님은 조롱하는 자를 없애버렸어요. 하나님 참 무서운 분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아이고 잘한다 봐라. 너희 하나님 섬긴다 하더니만은 그 꼴이 뭐냐? 아이고 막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나무래요? 하나님을 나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이고 이놈 자식들 만들어뒀다가는 안 되겠다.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키든지 아니면 기근이 온다든지 전염병을 돈다든지 가뭄과 기근이 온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싹 죽여간다.
자, 삼 절 봅니다. 그러므로 너는 예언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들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느냐? 백성들이 황폐되고 사방으로 삼킴을 당하고 그리고 이방인에게 기업을 다 빼앗기 범죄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참 무서운 것 아닙니까? 이런 범죄로 말미암아 이 이방인에게 바빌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시대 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막 좋게 대우해주고 먹을 것 많고 막 천국 같은 낙원이 있다고 막 속여서 여러분 데리고 가서 탄광에 그리고 철도 놓는데 모든 공사를 이렇게 해서 그냥 하다가 병들고 죽으면 그 자리에 끌어 묻어버리고 이렇게 못된 짓을 했던 일본 사람들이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와 같다는 거예요. 자기 백성, 자기의 자식이 하나님 올바르게 섬기지 못하는데 다른 이방 사람들이 아이고 너희들 그 꼴 참 좋다. 아, 이런 조롱거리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 들으니까 그 이방 나라들도 하나님이 그런 소리를 듣기 싫어서 이렇게 멸망의 길로 가게 한다. 자, 사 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왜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그랬어요? 백성들이 없잖아요. 백성, 영토, 그리고 주권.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백성들이 다 죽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향하여? 영토를 향하여, 산을 향하여 외치는 거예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산들과 맷뿌리들과 이방의 노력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성읍. 야, 여러분 영토가 이렇게 황폐되었다는 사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온 땅에 재앙들이 내려와서 이 주변에 있는 상황들이 다 그렇게 되었어요. 진짜 무서운 사건이죠. 자, 그 다음 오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 뭐 맹렬한 뭐가 있다 그래. 질투가 남아있다. 하나님의 질투로 말미암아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멸하겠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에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의 소유를 확보할 때에 하나님이 뭐 하신다 그랬어요? 질투한다. 그냥 질투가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질투라 그랬어요? 맹렬한 질투다. 맹렬이라고 하는 것은 두 눈을 불과 같이 확 나와서 그리고 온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보는 이러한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히 질투하고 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는 했지만 이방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노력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질투해서 이방인을 쳤다라는 이 말입니다. 자, 이 말을 다시 우리에게 역으로 해보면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잘하는데 그리고 불신자들이 우리를 보고 막 비판을 하고 교회를 욕하고 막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요사이처럼 뭐요? 코로나 십구라는 이런 것을 통해서 온 백성들이 동일하게 재앙을 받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뭘 주시느냐? 출애굽기에도 보니까 이와 같은 질병들이 있었어요. 이런 재앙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재앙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마어마한 일들을 많이 행하셨어요. 카톡이 안 되죠? 잠깐만요. 카톡이 되고 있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주실 말씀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십 절 말씀 봅니다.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뭐하게 한다? 건축하게 한다. 자, 제가 이제 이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 이방인들에 대한 멸망, 예, 다시 켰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 백성들이 멸망하고 이스라엘 이방인들이 멸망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느냐. 자, 우리 아까 팔 절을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팔 절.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도다. 여러분, 가지가 난다는 건 뭐예요? 뿌리가 있다는 거예요. 뿌리. 뿌리라는 것은 뭐냐? 남아있는 사람들, 남은 사람들. 남은 사람들이 있는 그 자리에 뿌리가 있고 줄기가 생기고 가지가 나고 잎사귀가 나고, 그 다음 보니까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한다. 성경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가지를 내고 누구를 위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겠다. 이게 바로 회복입니다. 회복. 구 절에 내가 돌이켜 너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다. 사람을 심겠다. 다시 말하면 공장이 생겨지고 건설업이 되어지고 사람들이 집을 짓고 이제 황야 같은 사막 같은 곳에서 사람들은 몰려와서 집을 짓고 이제 윤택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회복을 주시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게 하고 이스라엘 족속들이 되고 성읍에 거주한 사람들이 되고 빈 땅에 뭐가 생기느냐? 십 절 말씀 보니까 건축한다. 그래, 건축. 이건 다시 뭐예요? 회복이에요. 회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와 같은 회복과 약속의 시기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같이 계시고 땅을 갈고 종자를 심고 견고한 성읍을 만들고 모든 집을 짓고 건축해서 생육하고 중다한 번성을 통해서 이전보다 더 좋은 대우를 하나님이 해 주시겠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해 주시겠다. 자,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십구라고 하는 이 거대한 공룡 같은 전염병 속에 온 세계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그리고 거리를 뛰게 만들고 마스크를 쓰고 우리는 모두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나가고 나면 하나님이 어떤 대우를 해주시느냐? 이전보다 더 낫게 해주는 대우를 해주시겠다, 하나님이. 어떻든 여러분 건강을 챙기시고 마스크를 하시고 어떻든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이겨낼 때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처음 것보다가 더 낫게 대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자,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고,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고 너희 이 전 지위대로 사람을 거주하게 하고 너희를 처음보다 더 낫게 하나님이 대우해 주시겠다. 여러분, 어떻든 우리는 이런 양적인 성장도 있지만 질적인 성장도 함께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질적인 성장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시던 약속입니다. 이 약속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이전의 지위를 완전히 회복시켜서 이전보다 더 높은 상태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아멘.
처음보다 더 낫게 대우해 주시던 그 하나님, 내 하나님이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지금보다 우리는 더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보다 더 환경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어마어마한 일들 앞에 우리는 더 좋은 환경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우리는 결론적으로 자, 우리나라 입장을 한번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면, 자, 이와 같이 선거를 통해서 뭐 보수 진영 진보할 것 없이 막 승리하고 박수 쳐주고 막 힘을 잃고 있는 이런 백성들 가운데 있는데, 자, 우리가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이러한 일이 생기게 되면 진 사람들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 일 등 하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든지 막 힘을 냅니다. 근데 이 등 한 사람들은 고개를 숙입니다. 여러분, 이 등이 못했습니까? 아니죠. 이 등도 잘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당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모든 당들 가운데 여러분 이 등 한다면 잘한 것이지. 마라톤 선수가 여러분 꼭 일 등만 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이 등도 잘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더 좋은 일이 있다면 일 등 때문에, 어제 내가 말씀드렸 일 등 때문에 이 등 하는 사람들이 더 괴로움을 당한다면 이게 안 된다. 그럼 이 등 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더 똘똘 뭉쳐야 돼. 더 힘을 합하고 더 어깨동무하고, 하나서 한 사람에서 안 되면 두 사람이 붙고, 두 사람이 안 되면 열 사람이 붙고.
여러분, 여러분 한 분이 소 한 마리를 몰고 와서 여러분 푹 까서 드시라 그러면 드시겠어요? 아이고 목사님 내가 뭐 배가 터져 죽겠다 하겠어요? 근데 여러분, 소 천 마리를 갖다 놓고 사람 천 명이 있으면 천 마리 소를 먹을까요? 못 먹을까요? 먹어요. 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던 이 일이야말로 우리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사는 우리들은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 우리 모든 이 공동체가 하나가 되면 소 천 마리 먹는 건 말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라. 한 사람이 한 마리의 소를 먹기는 어려워도 천 명의 사람들이 천 마리의 소를 먹기는 쉬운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처음보다 더 좋은 대우를 해 주시겠다고 하셨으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끝까지 잘 의지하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